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세팅은 바로 도끼 삥바바인데요. 이번 이 점 사 점 삼 패치로 바바리안 공속이 개편되면서 최대 연타가 가능해진 세팅이고요. 적당한 성능과 쌍도끼라는 감성을 모두 챙겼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장비부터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기는 버서커 X작 죽숨과 죽음입니다. 죽숨을 통해 피마흡, 올스탯 같은 util성을 확보할 수 있고 죽음의 강타와 치명타를 통해서 높은 데미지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죽숨에는 육십 공속이 달려있으므로 삼 공속만 더 챙기면 육 연타가 달성되지만 죽음은 공속이 존재하지 않아서 육십삼 공속을 더 챙겨야만 합니다. 즉 방어구와 장신구에서 육십삼 공속을 더 챙기면 죽음과 죽숨 모두 육 연타를 달성할 수 있어요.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 죽숨을 왼쪽에 장착했는데요. 이는 죽음의 공격 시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빙하가시 시전 때문입니다. 이게 화린드를 사용할 때는 적용되지 않지만 버서커를 쓸 때는 적용되거든요. 버서커는 왼쪽 무기로 때리기 때문에 일부러 죽숨을 왼쪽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더 높은 데미지를 원하신다면 쌍 죽음을 가는 게 맞긴 한데 그러면 피흡을 다른 장비에서 챙겨야 하고 버서커 사용 시 시체가 깨지는 단점이 있으므로 잘 고려하셔서 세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저는 솔방 트라빈컬 정도는 죽숨 죽음 정도의 데미지면 충분하다고 느꼈어요. 참고로 버서커 X 고뇌는 사냥용으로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내구도가 낮은 편이라 수리를 자주 해야 하거든요. 투구는 불멸왕 뚜껑입니다. 아니 슬가는 어디다 버리고 왜 이런 걸 사용하나요? 라 생각하실 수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 이소 때문입니다. 이 세팅은 투구에서 빙결 방지와 공속을 모두 챙겨야 하므로 소켓이 하나인 슬가는 사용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슬가의 피흡의 경우 죽숨으로 해결했고 슬가의 명중률의 경우 석철이의 마법보혈을 통해 해결했고 슬가의 올레지는 피통을 좀 더 높이는 것으로 해결했습니다. 원래는 유니코로나도 고려를 했었는데 불멸왕 뚜껑에 플러스 이 함성, 삥과 매찬, 그리고 압도적인 가성비가 끌려서 결국 이걸 선택했습니다. 코로나는 솔직히 비싸죠. 목걸이는 고양이 눈입니다. 사실 공속도 챙기면서 플러스 일 스킬과 높은 치명타도 확보할 수 있는 하이로드가 정석이긴 합니다. 하지만 저는 고양이 눈의 삼십 달려가 너무 좋더라고요. 훨씬 빠르다까진 아니지만 확실히 속도 차이는 느껴집니다. 특히나 삥바바는 많이 걸어야 하는 캐릭이기 때문에 이게 더 체감이 크더라고요. 높은 데미지를 원한다면 하이로드, 빠른 기동성을 원한다면 고양이 눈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갑옷은 크라켄 쉘작 V입니다. 크라켄 쉘은 이동속도 페널티가 있기 때문에 좋은 재료는 아니지만 룩이 가장 멋져서 사용하고 있네요. 룩을 신경쓰지 않으실 거라면 아콘 플레이트, 스캐럽 허스크, 와이어 플리스와 같은 이동속도 페널티가 없는 갑옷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벨트는 골드랩입니다. 기존에는 힘과 생명력이 잘 붙은 삥벨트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었지만 이제는 대체불가 아이템이 됐습니다. 골드랩의 공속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만약 쌍 죽음을 사용하신다면 피흡과 공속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뱀파이어 팽을 추천드립니다. 반지는 쌍 외성입니다. 두 개를 착용하면 무려 이백 빙이 올라가죠. 화염 흡수가 있어서 의회원들의 히드라도 대처가 가능하고요. 그 외에 마법 피해 감소, 사십 생명력 등도 정말 좋습니다. 사실상 삥바바를 위해 만들어진 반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장갑은 안수입니다. 공속을 쉽게 챙길 수 있는 세팅이면 찬스가드를 사용해도 되지만 이 세팅은 육십삼 공속을 챙겨야 하기 때문에 안수가 필수입니다. 게다가 삼백오십 퍼센트 악마증댐이 의회원들에게 그대로 적용되기 때문에 사냥 스피드를 대폭 상승시키죠. 그리고 무엇보다 가성비가 좋습니다. 부츠는 고어입니다.
사실 고어가 삥바바에게 효율이 좋은 아이템은 아니에요. 왜냐면 고어의 치명적 공격 십오 퍼센트가 바바에게 그대로 적용되지 않기 때문인데요. 그 원인은 바로 극대화 때문입니다. 바바리안은 기본적으로 극대화를 삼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치명적 공격과 동일한 효과를 가졌습니다. 즉 공격력을 두 배 뻥튀기 해줘요. 하지만 극대화와 치명적 공격은 다른 존재입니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둘은 별개 발동이기 때문에 자신의 공격력이 두 배가 될 확률을 구할 때 이 둘의 확률을 단순히 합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강타 확률이랑 치명적 공격 확률 합산하지는 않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치명적 공격과 극대화는 합산해선 안 돼요. 그리고 이 둘은 동시에 발동할 수도 없습니다. 즉 둘이 동시에 발동해서 데미지가 네 배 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바바리안의 공격력이 두 배가 될 확률을 구할 때는 경우의 수를 따져야 하는데요. 첫 번째, 극대화가 발동하는 경우 발동할 확률은 삼십 퍼센트죠. 즉 공격력이 두 배가 될 확률도 삼십 퍼센트입니다. 치명적 공격은 이때 발동할 수 없고요. 두 번째, 극대화가 발동하지 않는 경우 발동하지 않을 확률은 칠십 퍼센트죠. 이 경우에는 치명적 공격이 발동할 수 있습니다. 고어만 착용했다고 가정했을 때 극대화가 발동하지 않으면서 치명적 공격이 발동할 확률은 칠십 퍼센트에 십오 퍼센트를 곱한 값인 십 점 오 퍼센트가 됩니다. 두 가지 경우의 수를 합하면 공격력이 두 배가 될 확률은 사십 점 오 퍼센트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고어의 치명적 공격 십오 퍼센트가 그대로 적용되지 않고 극대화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곱해준 값인 십 점 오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아무튼 결론은 고어를 사용하면 자신의 공격력이 두 배가 될 확률이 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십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확률 십 점 오 퍼센트 올리느니 그냥 삥이랑 레지 챙기겠다 하시는 분들은 삥부츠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부적은 횃불, 애니참, 그 외에 매거의 삥, 매거의 피, 순수 매거의 참들로 구성을 했습니다. 용병은 액트 쓰리 화염기술 석처리를 사용하고 있고요. 무기는 사술불길입니다. 화염기술 플러스 삼이 있어서 석처리의 마법부여 레벨을 올려주고요. 최대 화염저항과 화염저항을 모두 올려주기 때문에 의회원들의 히드라로부터 더 잘 버티게 해줍니다. 방패는 에테모노크작 영혼입니다. 올스킬 플러스 이가 있어서 석처리의 마법부여 레벨을 올려주고 화염을 제외한 레지를 모두 올려주죠. 투구는 최상급 자수정작 키라의 수호자입니다. 올리지를 엄청 뻥튀기 해주기 때문에 석처리가 선고로부터 잘 버틸 수 있죠. 그리고 에테모노크를 착용하기에 힘이 좀 부족해서 자수정을 박았네요. 갑옷은 수호천사입니다. 최대 저항을 모두 십오 퍼센트씩 올려주는데 사술불길과 함께 사용하면 화염저항을 구십오 퍼센트 달성할 수 있습니다. 엔간해선 히드라에 안 죽어요. 현재 이건 가성비 세팅이고요. 고급 세팅으로는 꺼져가는 불길, 구교복, 명굴 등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정도만 세팅해도 엔간해선 안 죽더라고요. 스탯 같은 경우 활력은 전투 지시 후 체력이 삼천이 될 때까지 찍어줬고 나머지는 all 힘해주었습니다. 원래는 제가 민첩도 좀 찍어주는데 지금 석처리의 마법부여를 받으면 활인도 명중률이 거의 만 이천이 되거든요. 이 정도면 화빵이 거의 안 나요. 석처리가 마법부여도 잘 써주는 편이고요. 그래서 데미지를 위한 힘에 많이 투자하였습니다.
스킬은 함성에선 전투명령까지 하나씩 찍은 후 전투지시 마스터, 그리고 아이템 발견을 십오까지 찍어줬고 남는 스킬은 모두 물약 발견해 주었습니다. 전투숙련에선 아래 있는 스킬을 하나씩 찍어준 다음 도끼 숙련을 마스터했고요. 전투기술에선 소용돌이 마스터, 그리고 물리내성 처리를 위한 광폭화도 하나 찍어줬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 설명은 끝났고요. 도끼 삥바바의 본격적인 사냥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도끼삥바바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 물론 쌍고네와 비교하면 상대가 안되긴 하지만 솔방 트라빈컬 정도는 충분할 만큼 데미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도끼간지, 쌍도끼를 든 듬직한 모습이 마치 삼국지의 전의를 연상시키는 듯 하네요. 물론 전의는 쌍철극이지만 대충 비슷하니까 넘어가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들 즐다하세요.